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어, 제가 오늘 나온 곳은 뒤에 보시면 어, 경남 창원인데요. 오늘 원래 대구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대구 가서 올뉴 말리부로 확인해야 되는데 뒤쪽에 있는 차를 우선 매입하고 출발을 해야 됩니다. 어, 뒤쪽에 차는 이제 매입이 거의 다 됐고요. 어, 아마 준비하고 하면 다음 주 중에 아마 올라갈 겁니다. 자, 이제 어, 시간이 한 열 시 정도 됐는데요. 대구로 출발해서 구독자님께서 구매대행 의뢰했던 올뉴 말리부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어, 원래는 제가 대구에 올뉴 말리부를 보러 가기로 했는데요. 어, 그전에 약속이 미리 잡혀 있어서 올뉴 말리부를 다른 손님이 보러 가신다 해서 안타깝게 그 차량을 어, 구매 대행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또 구매 대행 문의가 와가지고 지금은 경남 사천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확인할 차량이 엘에프 쏘나타인데 주행거리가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금액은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어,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가 있는데 어, 이분도 구독자님께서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차량이 있는 경남 사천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가서 차량 꼼꼼하게 점검한 다음에 어, 내용을 손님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남 사천으로 차량 확인하러 같이 가보시죠. 출발!
확실한 건 없고, <clears throat> 일단은 오일이 새었다는 거는 조인트가 나갔다는 거죠, 그지?
그쵸?
네. 좀 고무가 기름이 났다는 거는 조인트 나간 거죠.
네. 어, 예.
<clears throat> 여기도 새었는데, 이거는 교체하셨다는 거니까, 이제.
아, 네네. 아, 그죠?
거기는 새었던 흔적이고, 그지? 오늘 지금 안 새고 있으니까는, 맞죠?
네. 어, 타이어 좋네요.
예, 타이어는 지금 다 좋은 편이고.
뒤에 쇼바 터진 데가?
<clears throat> 예, 쇼바 나간 건 없습니다.
네.
예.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깨끗하네요.
예, 깨끗합니다.
뒤에 라이닝은요?
예, 일단 차, 차가 조금 내려보겠습니다.
아, 네네.
대라인은 교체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예, 예.
대라인 다 됐고요.
네.
앞라인은 한, 풀타이어 따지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칠, 팔십 퍼센트.
어, 많이 남았네요.
예, 그 정도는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되겠네, 그지?
디스크를 교체한 거죠?
예, 디스크는 교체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연마한 거예요?
연마 아니고 괜찮은데, 이거는 한 거 아니고 그대로인 것 같은데, 키로수로 봤을 때는 십팔만 킬로미터 같으면 손을 봤을 수도 있는데, 제가 뭐, 이 내역은 엔디에스 만약 블렌즈에서 했다라면, 넘버를 치면 나올 겁니다.
십팔만 킬로. 네. 그죠? 네. 아, 그렇죠.
예. 뭘 했다고 소모품에 나오니까는, 예.
그거는 자세, 그렇죠.
소파는 안 나갔고, 예.
네.
앞에도 안 나갔고, 그죠?
어, 네네.
기름 안 묻었죠?
깨끗하네요.
여기도 기름이 안 묻었거든요.
아, 예, 예.
예, 그지?
네.
새었다라면 기름이 흘리면 기름이 안 묻었습니다.
그렇죠.
에어컨을 바꿨나 안 바꿨나 확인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 정도 같으면 그래도 거의 한 오천, 사, 오천 이상 뛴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죠?
아, 그래요.
예. 보니까 많이 묻었죠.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가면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엔진, 예, 엔진 오일 필터인데, 예, 이 정도 필터를 봤을 때, 우리가 엔진은 오일은 저희가 전부 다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엔진 오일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에어컨을 봤을 때, 지금 먼지하고, 그죠?
그렇죠. 네.
이렇게 봤을 때, 키로수는 바꾸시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예. 물은 냉각수 많이 있습니다.
어, 상태도.
이 색깔도 보면 이렇게 파랗게 나오죠. 약간 파랗다는 거는 부동액이 그런 나쁜 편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아, 그래요.
물은 이렇게 보시면 파랗게 나오죠. 이렇게 보면 약간
네. 음.
옷에는 있고 크게 하지 말고. 어, 이거는 벨트는 교체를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보면 저 글자가 숫자가 보이죠. 선명해 보인다는 거는 숫자가 저기 그런 거 분리 쪽에 불이 보이죠.
아, 네네. 네. 그렇죠.
예, 이거는 분리는 바꾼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워터펌프도 <clears throat> 교체가
보드가 한번 들어갔네.
맞죠? 새 걸로 그냥 통, 맞죠?
예, 예, 교체한 것 같습니다. 이걸 보니까 스파너가 들어가면 보드 자체가 그지, 요, 요 묻은 흔적이 있는 거 보니까나
네. 아, 그래서 부동액 깨끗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죠.
자, 보시면 크게 누유된 건 없습니다.
네.
그지?
네, 깨끗하네요.
예, 깨끗한 편이죠. 그지?
특히 매니폴드 쪽에 <clears throat> 묻어 있는 거는 예전에 한번 작업을 했나요?
근데, 예, 이거는 아무래도 보니까 흔적, 흔적은 있지, 그죠? 여기, 요 보면, 여기 있죠.
그쵸?
요, 요 실리콘 자체가 남아있죠.
아, 예, 한 칸 밑에.
예.
네네.
한번 한 흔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쵸?
그죠? 자연식에 비해서 보니까나 해인 것 같네요.
음,
여기 보면.
그쵸.
실리콘 흔적.
네네.
예.
어, 색, 색깔 좋네요.
예, 브레이크 오일은 뭐, 일단은 뭐 제가 뭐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이것도, 이거 봤을 때는 이제 색깔이 이제 선명해 보인다, 그죠?
음. 네, 색깔 좋네요. 그쵸?
갈색이 아니고, 이 보니까 맑은 색깔 나오는 거예요.
네네. 영 관리 안 한 차는 아닌 것 같네요, 느낌상.
예, 관리는, 예, 보니까는 작업은 그 어느 키로수 바꿔야 될 키로수에 어느 정도 작업을 했다는 거는 어느 정도 관리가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네네.
여기도 작업을 한번 보면 오일팬 작업한 것 같네.
아, 맞네요.
여기도 보시면, 그지?
네네.
요 흔적이 세 개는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이렇게 보이죠?
그쵸.
이런, 이런 부분이. 이거는 오일팬에서 예, 와류 현상 때문에 그런 가능성이 많을 겁니다.
오일 필터. 네. 그렇죠.
이거는. 예.
큰 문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예, 이거는 뭐 문제를 제기할 거든 제기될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먼저 깨끗하게 청소를 해가지고 다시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그런 부분이지만은, 제 생각은 와류에 의해 가지고 오히려 묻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음. 그렇죠.
카바 때문에.
네.
지금 제가 보다 하체 쪽은 크게 그렇게까지 봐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맞죠.
예.
음, 저도 그렇게 느껴지네요. 이 차는 부식이랑은 크게 관계없는 차 같은데 보니까.
예, 부식은 그리 되지 않았습니다.
네.
이게, 예, 보이면 하체가 보면 큰 그런 건 없네요.
아. 네.
예.
중통이랑 뒤에 머플러까지 해서.
예. <clears throat> 여기 만약에 카바가 언더카, 언더코팅 안 한 상태인데도 보면 그런 게 없으면 녹 자체가 없지 않습니까?
네네. 아, 그쵸.
그지? 예.
야, 차는 좀 깨끗하네요.
예, 차는 키로수에 비해서 좀 깨끗한, 많이 깨끗합니다.
<laughs>
깨끗.
네네. 자, 우선 LF쏘나타 사고 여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본네트는 교체가 없네요. 실리콘도 자기 거고요. 스티커 붙여져 있고 볼트 풀린 자국도 없습니다. 나머지 양 휀다도 교체된 흔적은 없네요. 음. 자, 본네트랑 양 휀다가 교체된 흔적이 없으니까 우선은 앞쪽으로는 사고가 없었다는 거죠. 안쪽 휠하우스도 마찬가지고 인사이드 패널, 또 가장 앞쪽에 있는 사이드 멤버까지 어, 교체된 흔적이 없습니다. 자, 이번엔 도어. 네, 도어 쪽도 음, 볼트 풀림 없고요. 그 다음에 실리콘도 음, 실리콘도 자기 겁니다. 트렁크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도 마찬가지 실리콘 자국을 보고요. 또 안쪽에 어, 볼트가 풀려져 있는지. 어. 자, 그리고 트렁크 열면 뒷펜더를 같이 볼 수 있는데요. 뒷펜더도 스판 용접 자국 다 있고요. 실리콘도 다 발라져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패널까지. 음. 자, 뒤쪽에 마찬가지 사고 흔적 전혀 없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에 보시면 침수 흔적을 볼 수 있거든요. 예. 이 안쪽으로 쭉 넣으시면 오케이. 진흙이 고여 있었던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오케이. 네. 이 차량은 침수랑은 전혀 관계없는 차량이네요. 자, 도어 쪽도 한번 더 볼게요. 도어 쪽도 음, 운전석 도어 쪽 수리 흔적 없고요. 교환 흔적 없습니다. 예, 뒷펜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뒷펜더도 수리 흔적 전혀 없고요. 자, 마지막 예, 운전석 앞문도 실리콘이 자기 거고요. 음, 볼트 풀었던 흔적 없습니다. 자, 이번 차량의 외판 부위 전체가 교환이 없고요. 안쪽에 뼈대 부분도 손상이 없는 무사고 차량 확인했습니다. 자, 지금 개인이 타고 있던 차량이라서 실내는 좀 더러운데요. 그래도 옵션 설명 간단히 드릴게요. 우선은 메모리 시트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전동 접이 미러, 조절 미러 되어 있습니다. 자, 스마트 키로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자, 주행거리 십팔만 이천구십칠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자, 오토 라이트 되어 있고요. 와이퍼도 오토 와이퍼. 자, 스티어링 휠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음, 별건 없네요. 자, 센터 fascia에 있는 순정 내비게이션 되어 있는데요. 이게 블루링크가 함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한 금액을 주시면 에스오에스 기능까지 다 활용을 할 수 있죠. 자, 그 아래쪽에는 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돼 있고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어, 와, 옵션 진짜 좋은데요. 이게 주차 보조 시스템이죠. 자동으로 주차해 주는 건 아니고요. 보조만 해줍니다. 액티브 에코 시스템과 전방 센서 마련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함께 되어 있습니다. 와, 옵션이 정말 좋습니다. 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되어 있는데요. 아싸. 자, 썬루프 작동 상태 좋고요. 닫히는 것도 음. 자, 열리고 닫히는 거 다 잘 됩니다. 자, 뒤쪽 가서 앞쪽 상태 한번 더 볼게요. 자, 뒤쪽에는 열선 시트 같이 돼 있고요. 이 단 조절이네요. 에어백은 커튼 에어백과 함께 측면 에어백 돼 있고요. 그 다음 어, 앞쪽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어, 옵션이 거의 풀 옵션에 가깝죠. 네. 이런 LPi 차량 중에는 이렇게 풀 옵션이 잘 없거든요. 근데 어, 사고도 없고 옵션도 좋고 차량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총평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지금 경남 사천에서 LF쏘나타 LPG 차량 점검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번 차량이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차량인데요. 아, 가까운 게 아니고 거의 풀옵션입니다. 연식 이천십사 년 초반에 등록된 LF쏘나타 초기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아까 확인했듯이 외판 부위 사고는 전혀 없고요. 외관 상태도 어, 이 정도면 깔끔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광택만 내면 거의 상품화가 다 끝나는데요. 이번 차량 구매 대행으로 신청을 해주셔서 제가 직접 차량 있는 곳에 와서 점검을 하게 됐습니다. 아까 하체 점검도 같이 해봤는데요. 전반적으로 소모품도 잘 교환되어 있고요. 수리해야 될 부분이 극히 적습니다. 조인트 하나 교체하시고 엔진 오일 한번 교체하시면 깔끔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판매되는 금액이 구백구십만 원인데요. 개인 간 거래라서 저렴하게 판매 중인 것 같습니다. 아마 중고차 매매단지에 가시면 이런 조건에 비슷한 차량도 찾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차파는최부장의 LF쏘나타 엘피지 구매 대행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궁금한 차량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차량 있는 곳에 가서 점검한 다음에 내용을 유튜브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차파는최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